I don't really know what comes next. I'm just doing my best, even though I'm so stressed out. Everything feels like a test I fail, so depressed when I can't seem to get out.
New era of Volkswagen in Korea, from your point of view. 80% in around half hour and get almost the full amount of the subsidy for 2022.
구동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운전자는 가속 페달에 발을 올리자마자 순간적으로 발휘되는 31.6kgm의 최대 토크를 통해 내연기관 차량을 운전할 때보다 더욱 짜릿하고 다이내믹한 주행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ID4는 12개의 배터리 모듈이 모여 구성된 총 용량 82kWh의 고전압 배터리가 차체의 가장 낮은 부분인 차축 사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35kW의 충전 전력으로 급속 충전 시에는 약 36분 만에 배터리 용량의 5에서 80%까지 충전이 가능하고, 그리고 범퍼 양옆에 air intake 형상, 그리고 하단부의 honeycomb 디자인은 ID4의 강력한 존재감을 과시합니다. 특히 IQ 라이트의 원형 LED ring은 사람의 눈동자를 모티브로 디자인되었는데요. 운전자가 스마트키를 지니고 접근하면 IQ 라이트는 다가오는 운전자를 찾아 eye contact을 하는 듯한 welcome ceremony를 보여줍니다. 전면에서 후면으로 흐르는 유려한 사이드 캐릭터 라인은 shoulder line과 도어 핸들 조명으로 휘몰아쳐 들어갑니다.
폭스바겐의 클래식한 강렬한 디자인 특성 C필러의 형상은 넓은 roof 스포일러로 이어지는데요. ID4가 공기저항계수 0.28cd를 달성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어 폭스바겐의 훌륭한 디자인에 깃든 높은 기능성을 다시금 확인시켜줍니다. 후면부에서도 전면부, 측면부를 타고 흐르는 라인이 이어져 ID4 특유의 유려하면서도 탄탄한 근육질의 디자인이 구현되었고, 전면부와 마찬가지로 혁신적인 lighting 시스템인 3D LED tail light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3D LED tail light는 운전자가 브레이크를 밟으면 X자 모형이 형상화되고 방향 전환 시에는 dynamic turn signal이 적용됩니다. ID4에는 탑승자에게 높은 개방감을 선사하는 파노라마 glass roof가 장착되어 있으며 전동 차양막을 통해 한여름에도 쾌적한 탑승 공간을 제공합니다. ID4의 터치 인터페이스로 구현된 디지털 인테리어는 외장 디자인과 마찬가지로 미래지향적인 공간을 보여주는데요. 5.3인치 ID 콕핏, 12인치 아이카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터치 인터페이스의 multifunction steering wheel과 조명 조절 패널, direct access 패널 등 운전자의 편안하고 안전한 주행을 돕는 다양한 기능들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또한 유선 연결을 통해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사용할 수 있는 App Connect, 그리고 스마트폰 무선 충전 기능 또한 제공됩니다. ID4에 최초로 탑재된 ID Light는 전면 유리 하단부에 장착되어 직관적인 조명 효과를 통해 운전자의 주행을 보조해주는 기능인데요. 승하차 및 도어 잠금과 해제, 배터리 충전 상황, 전화 수신, front assist 작동에 따른 상황 등에서 활성화되어 운전자의 원활한 driving을 도와줍니다. ID4의 실내는 모던한 감각과 따뜻하고 감성적인 컬러 및 친환경 소재를 활용하여 편안한 느낌의 라운지 스타일을 구현했습니다. Black Art Velour 그리고 Black and Florence Brown 컬러의 animal free 친환경 소재가 적극 활용된 인테리어와 앞좌석 Ergo Comfort 시트는 운전자와 탑승자에게 최상의 안락함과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ID4는 전장 대비 긴 휠베이스와 짧은 overhang으로 동급 SUV 대비 넓고 편안한 실내 공간을 선사하며 트렁크 용량은 기본 543리터에서 뒷좌석 시트를 접으면 1575리터로 늘어나 아웃도어 활동 시에도 여유로운 수납 공간을 제공합니다.
ID4에는 운전자와 탑승자를 보호하기 위한 다양한 active 그리고 passive 안전기술이 총동원되어 있는데요. 센터 에어백을 포함한 총 7개의 에어백 시스템, ABS, ESC 및 다중충돌 방지 브레이크가 기본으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에 더해 폭스바겐의 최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인 IQ 드라이브가 기본으로 탑재되어 운전자의 안전과 편안한 주행을 보조합니다. 특히 폭스바겐 코리아 최초로 Emergency Assist 기능을 탑재했습니다. 운전자가 일정 시간 이상 차량을 제어하지 않으면 단계적으로 경고를 보내고, 그 이후에도 운전자가 반응하지 않으면 차량이 차선 내에서 자동 정지한 후에 비상등을 점등시켜 위급 상황을 주변에 알리는 보조 기능입니다. 그럼 앞서 설명드린 주요 기능을 종합하여 상품 구성을 보시겠습니다. 화면에서 확인 가능하신 것처럼 450W의 출력의 디지털 사운드 시스템을 포함하여 우리나라 고객이 만족하실 수 있는 상품을 구성하고자 최선을 다했습니다. ID4에는 블랙, 화이트 등의 기본 컬러부터 stone washed blue 등의 개성 넘치는 컬러를 포함한 총 7가지 컬러와 20인치 드람맨 alloy 휠이 적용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ID4의 출시 가격과 고객 혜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더 많은 고객들이 ID4를 마음껏 누릴 수 있도록 5,490만 원의 판매 가격을 설정하였고, 이에 더해 651만 원의 국비 보조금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고객의 총 소유 비용 절감을 위해서 일반 및 동력계 부품 그리고 배터리 보증과 사고 수리 total care 서비스도 제공드릴 예정입니다. 더 나은 미래를 위한 폭스바겐의 친환경 전동화 기술 e-테크놀로지, 새로운 시대를 대변하는 혁신적이고 aerodynamics에 최적화된 외장 디자인, 직관적이고 디지털화된 interactive 인테리어와 넓은 공간 거주성, 다양한 안전 편의 기능, IQ라이트와 IQ 드라이브로 대변되는 첨단 테크놀로지, 마지막으로 순수 전기차인 ID4만이 줄 수 있는 운전의 즐거움과 높은 효율성, 이 모든 것을 갖춘 ID4가 새로운 시대로 향하는 여정의 선두에 서서 고객 여러분을 찾아뵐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상품 소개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